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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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들 하십니까? 아, 이거 안 보이는 겁니다. 안 보이는 거. 뭐 목소리만으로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아, 제가 뭐 숙소에서 하고 있어요. 오, 도훈이 유튜브 해? 어, 안 그래도 뭐 나보고도 뭐 이런 거 이런 거 할까? 뭐 이러길래 아, 내가 어, 아니? 이래. <laughs> 어, 오, 뭐 도훈이 뭐 유튜버로서 이제 약간 활동을 하는 건가? 옛날엔 저거 드럼밖에 안 올리지 않았나? 도훈이가 나한테 반말을 했다고? 돌았네. 아, 아, 아. 도른자네. 어? 흰자 도른자 도훈 해가지고 도른자. 에? 오케이. 도른자네. 아주 재밌구만. 재밌어. 귀여운 자식 이랬다고? 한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어. 아, 도훈이한테 선물로 니라고 했다고? 어, 그냥 뭐 전화 가지고 형 뭐 갖고 싶은 거 있나? 니 이라고 말한대. 그러니까 다 주지 말라는 거지. 어. 어차피 안 줄 거 아니까. 그래, 도훈이한테 이제 뭐 선물이고 뭐고 뭐 필요 없으니까 그냥 입 다물어라. 약간 이런 거지. <laughs> 그래, 소름 돋을 만하지 그거는.
너무 징그러워서.
어, 맞아. 그러고 바로 전화 끊었던 것 같아. 도훈이가 다신 듣고 싶지 않은 대답이래. <laughs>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내가 도훈이가 그러면 이제 뭐 도훈아 뭐 갖고 싶은 거 있냐? 형 이러면 이제 바로 아, 오케이, 즐거웠다 라고 이제 그래, 그동안 즐거웠다 라고 <laughs> 바로 손절. 물론 장난이야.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한 번만 해달라고? 오빠 이거 어느 정도 뭐라고? 어느 정도까지 뭐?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한 번만. 이게 뭐야? 사투리. 아, 이거 뭐 사투리가 있는가 봐. 어? 뭐야? 쭉 올라간다고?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사투리라고. 서울은 내려가나? 서울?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되는 건가? 어, 설마.
아, 그냥 일자라고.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약간 이런 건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아, 얼굴 빨개진 것 같다고? 아니, 얼굴이 검해졌을 수도 있어. <clears throat> 최애 라면. 와, 뭐 국물 있는 거 아니면 국물 없는 거. 아, 이 약간 카테고리가 좀 나뉘어. 일단 제일 좋아하는 거는 안성탕면. 국물 있는 거에서는 안성탕면에 그 계란 넣고 우유 좀 넣고 이래 뭘 끓여가지고 거기다 이제 밥까지 해가지고 약간 라죽 먹는 느낌. 그거 좋아하고. 아니면 좀 매콤한 게 땡긴다. 틈새라면. 어, 틈새라면. 아니면 저거 편의점에 이제 그 홍라면이라고 있어. 그 홍석천 라면인데 그거는 좀 비벼 먹는 거. 그거 맛있고. 그리고 뭐 짜파게티야 뭐 비빔면이야 뭐 너무 국룰이기 때문에. 근데 나 라면 많이 못 먹어. 라면은 라면 2개 먹으면 진짜 많이 먹은 거고, 거기다 이제 밥은 뭐 한 3개까지 말아 먹을 수 있지만, 근데 라면만은 잘 못 먹는 것 같아. 쿡방. 아, 쿡방 하면 큰일 나. 왜? 내가 요리하고 내가 정리해야 되잖아. 와, 정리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으면 좋겠어. 이제 정리를 잘하는 사람. 뭐, 왜? 정리를 지 마음대로 하는 사람 말고. 차라리 내가 이제 요리하는 사람 옆에서 정리하는 게 차라리 마음 편하긴 해. 쓴 거? 쓴 것도 나름 잘 먹는 편인 것 같긴 해. 뭐 한약 같은 거 이래 먹을 수는 있지만 먹고 나면 으에 하는 거지. 아따 쓰바라 이러면서. 아, 아 쓰바라. 아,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쓰버라. 쓰버라? 아, 뭐 다 그거나 그거나. 아, 쓰워라. 아, 쓰워라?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써라. 아이고 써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사투리. 쓰다 써. 약간 그런 거. 맞아 맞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재미지네 재미져 아주. 아, 공기청정기. 틀려 있는데 얘가 왔다 갔다 하나 봐. 내 방에 먼지가 많나? 이놈이 열일하네. 아, 빵꾸 꼈냐고. 아, 빵꾸 끼면 얘 날뛰지 진짜. 너네 귀 갑자기 고막 어택 들어갈걸.
막 빨간색 막 뜨면서 갑자기 막 왕 하면서 비상 비상 이러면서 막 돌기 시작하거든. 아, 그렇지. 경험담이지. 내 방에서 내가 방구 한 번 안 껴봤겠어? 아, 방구를 튼 건 아니지. 어, 방구 경험담 텄지. 어, 방구 트면 <laughs> 좀 그렇잖아. 너거랑 방구 틀려면 너도 방구 껴야지. 그럼 방구 껴서 그 뭐냐 저거 그거 해. 저번에 뭐냐 그 떼창 온라인 콘서트에 떼창 한 것처럼 방구 소리 합쳐가지고 너희들 방구 한번 딱 합쳐가지고 나한테 떼창으로 한번 보내. 그러면 <laughs> 나 그거 듣고 이제 나도 터드림. 그러면 이제 너네 그 <laughs> 방구 소리 가지고 튠 해가지고 왜 화음 딱딱딱 맞추고, 그리고 그 길이 이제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리고 그 사운드 크기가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이 velocity 이제 맞추고, 그리고 길이도 이제 커트 해가지고 페이더 치고 <laughs> 그렇게 해서 누군가 능력자가 있을 거야 분명. 재밌겠네. 근데 그냥 해본 말인데 <laughs> 그런 것도 들으면 또 재밌겠다. 의식의 흐름. 아, 조카가 오히려 <laughs> 눈높이를 맞춰줄 수 있다고? 오, 오, 오. 그러면 이제 앉아가지고 막, 뭐, 어, 그래, 뭐, 만약에 조카 이름이 뭐, 준형이다. 그래, 준형아, 어, 그래, 뭐, 이번 주식은 어땠니? 어, 좀 오른 것 같니? 무슨 주식에 전망이 보이니? 이런 얘기하고, <laughs> 갑자기 뭐, 부동산 투자는 어디에다 해야 될까? 뭐, 이런 <laughs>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니면 요즘 뭐 힘든 일 없니? 학교 다니면서 직장 생활은 어떠니? 뭐 선생님이 뭐 이러이러한 얘기를 하진 않더니? 이러면서 막 이러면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웃길 것 같은데? <laughs> 조카가 침대에서 쿠쿠다스를 먹는다면? 그럼 나도 조카 침대 가가지고 쿠쿠다스 먹어야지. <laughs> 그 뭔지 알겠지? 괴롭다는 게 진짜 내랑 똑같은 행동을 하는 친구가 있어서 너무 재밌지만 <laughs> 괴로울 수 있지. 조카가 신경 안 쓰면은 이제 더한 걸 해주지. 양말을 신고 침대 위에 올라가는 거지. 예. 그러면 이제 조카도 막 삼촌 내려와 이러면서 막 울지 않겠어? <laughs> 그러면 내가 이겼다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laughs> 그래, 뭐 조만간에 또 뭐 보이스 온리가 됐든 뭐 브이앱이 됐든 뭐가 됐든 뭐 아무튼 그걸로 찾아옵니다. 우리 조만간에 또 봅시다. 안녕. 설날 잘 보내고 바이.